CalBap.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븐을 이용해서 현미 견과떡을 해볼 텐데요. 오늘 떡의 특징은 쌀가루 대신에 살을 불려가지고 두유를 넣고 갈아서 오븐에 굽는 건데요. 맛도 참 좋거든요. 불린 현미 찹쌀이 2컵 필요해요. 마른 현미 찹쌀을 1컵 반 조금 더 되게 해서 한 10시간 정도 불리면은 2컵 정도의 분량이 나오는데요. 요거를 씻어가지고 소쿠리에 건져 두었어요. 네, 이렇게 불린 현미 찹쌀을 2컵을 블렌더에 넣었고요. 네, 두유를 반 컵 넣어주시고요. 아몬드유도 괜찮겠지요? 소금은 반 작은 술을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다 넣었으면은 곱게 갈아주세요. 아주 곱게 갈아졌는데요. 볼에 담아주시고요. 여기에 견과를 한 컵 넣을 텐데요. 저는 땅콩 조금, 호박씨 조금, 해바라기씨 조금, 잣 조금, 호두 조금 해서 5가지로 해서 한 컵을 만들었어요. 호두가 좀 크면은 좀 잘라 주셔야겠죠? 이렇게 저처럼 다 구색을 안 맞춰도 되고요. 한 3가지 정도는 그래도 견과를 넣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호박이 있으면은 한 250g 내지 300g 정도 썰어 넣으면 좋은데요. 고구마도 괜찮고 밤도 있으면은 넣으면 좋겠지요. 호박은 껍질째 아주 작은 깍둑 썰기를 해주시고요. 이 호박은 선택사항이니까요. 없으면은 생략하셔도 되겠지요. 단맛을 내기 위해서 크렌베리 반 컵을 넣도록 할게요. 건포도나 서양대추도 괜찮고요. 아가베 시럽을 4분의 1컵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골고루 섞었으면은 이제 오븐 용기에다 넣고 구워야 하는데요. 파이 굽는 용기도 괜찮고 저는 좀 두꺼운 유리 용기가 있어서 그래서 여기에다 넣을게요. 그냥 반죽물을 넣어도 되지만은 알루미늄 호일이나 종이 호일을 이용하면은 나중에 설거지하기가 편하겠지요. 이렇게 종이 호일을 깔았으면은 반죽물을 넣어주시고요. 네, 골고루 펴줘야 되겠지요. 여유분의 종이 호일로 덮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준비가 다 됐는데요. 이제 오븐에 넣어야겠지요.
오븐 온도를 350도로 예열을 해놨는데요. 요렇게 넣고 1시간 구워줄 거예요. 네, 저는 유리용기라서 1시간 정도 걸리는데요. 보통 스텐이나 알루미늄 용기에는 한 50분이면 될 것 같아요. 네, 떡이 구워지는 동안에 텃밭에 나들이 좀 나가볼게요. 네, 시간이 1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집안에 들어오니까 어쩜 이렇게 냄새가 좋죠? 떡을 꺼내 보도록 할게요. 호일을 걷어내 주시고요. 찰떡이라서 좀 식힌 후에 썰면 좋겠지요. 이 오븐에서 구운 떡은요, 겉은 바삭하면서도 쫄깃하고요. 또 속은 촉촉하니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재작년 같은데요. 제가 캘리포니아 찰떡이라고 비슷한 떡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그때는 마른 가루를 이용해서 했고 오늘은 현미 찹쌀을 직접 불려서 갈아서 하는 거라서 가루가 쉽지 않는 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또 양을 많이 줄여서 레시피를 만들었으니까요. 가정에서 손쉽게 할 수 있겠지요. 설탕도 안 쓰고 또 현미 찹쌀에다가 견과류를 넣고 했으니까 건강에도 좋을 거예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